자, 부동산 읽어주는 남자 부통령입니다. 오늘은 수원시 영통구 망포동 망포역 주변 어딘가에 대해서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실 곳은 현재 팔억을 달라는 곳입니다. 그리고 역에서 십사 분 거리, 그리고 남성 걸음으로는 한 칠 분, 오에서 칠 분 정도 거리 정도로 보여지는 곳입니다. 준공연도는 이천십칠 년 팔월, 즉 한 이 년에서 이제 삼 년을 향해 가고 있는 곳이며, 달라는 금액은 이천십구 년도에 팔억입니다. 그러면 점수는 구 점 일인 겁니다. 그러면 전용면적 이십오 평에 구 점 일이 가능한 지역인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기 앞서 이곳에 이제 실거래가, 실거래가는 어느 정도가 나오냐면 이천십구 년 십일월로 보면 이런 것 칠억 사천팔백, 칠억 사천팔백이 가장 높은 가격입니다. 그 가격은 팔 점 오, 그리고 칠억 이천구백, 좀 높은 층에서는 칠억 이천사백, 칠억 이천구백 정도는 줘야 되는 곳으로 보여지는 겁니다. 그러면 이 금액은 얼마냐면 팔 점 삼입니다. 즉 팔 점 삼에서 팔 점 오 정도라고 보여지는 곳입니다. 그러면 이 망포역 주변에 있는 아파트는 과연 과거에 어땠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볼 곳은 방죽마을 용동 뜨란채. 이곳은 거의 나와 있는 거리상으로서는 거의 비슷해 보이는, 여기서 준공년도는 이천오 년 팔월, 그러니까 이천팔 년 미국발 금융위기니까 나오고 나서 한 삼 년 정도 되고 미국발 금융위기를 맞은 곳입니다. 그러면 이 곳은 이천육 년에 어, 얼마를 달라 했냐면 삼억 육천, 삼억 육천, 그리고 이천칠 년에도 삼억 육천을 달라 했던 곳입니다. 즉 삼억 육천은 달라 했던 곳으로 보여집니다. 그러면 이 금액을 주었을 때 그 점수는 몇 점이냐? 구 점 칠이었습니다. 즉 구 점 칠의 망포역 쪽에 나왔던 아파트입니다. 그럼 이 아파트는 지금 어떻게 되었느냐? 현재 가격이 전혀 오르지 않은 삼억 이천대에 거래되고 있는 게 보여집니다. 즉 삼억 이천대라면 어느, 어느 정도냐? 가격이 실제 우리가 보는 가격으로는 사천만 원 정도 떨어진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 점수로는 육십 퍼센트가 폭락돼 있는 금액인 것입니다. 따라서 구 점 이천칠 년에 구 점 칠을 달라는 것은 잘못됐다. 또 삼성태영 아파트를 보면 지금 호가로는 삼억 팔천오백 달러는 것입니다. 그러면 준공연도로 따지면 미국발 금융위기가 터지기까지 한 십 년 정도 됐을 때 미국발 금융위기를 맞았다. 여기서 거리는 십 분이다. 그러면 이곳은 이천칠 년에 어느 정도를 또 달라 했냐? 이런 걸 제외하고 보면 대충 삼억 육천, 이것도 제외하고 삼억 육천을 달라고 했다. 그러면 삼억 육천은 점수가 몇 점이냐? 구 점 칠입니다.
현재 어떻게 됐냐? 현재 보면 삼억 팔천, 즉 이천만 원 정도가 올랐는데 이천만 원 정도가 올랐지만 그 점수로는 약 오십삼 퍼센트가 하락했다. 즉 가격이 전혀 오르지 않았다. 그리고 망포마을 현대 아이파크를 보면 지금 삼억 팔천 정도 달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초역세권 삼 분 거리에 있는데 그건 어느 정도나 준공년, 준공했을 때 육 년 정도 지나서 미국과 금융위기를 맞았다. 그래서 현재 이걸 맞고 나서 이 지역은 얼마냐? 삼억 팔천 정도를 달라는 곳으로 결정이 난 곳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우리가 맨 처음 보았던 이곳 가격인 실거래가가 이 정도인데 팔 점 오, 팔 점 삼에서 팔 점 오인데 지금 이만큼 달라고 하고 있는 이곳에 구 점 일이 과연 맞는가? 우리가 과거에 있었던 이곳의 아파트들이 구 점대를 받고 나서 어떻게 되었는가를 우리는 확인해 볼 수 있었습니다. 구 점대를 받고 나서. 그래서 이곳이, 이곳이 이런 식으로 변해버렸다 하면 팔억을 달라는 거, 팔 점 오를 달라는 거, 팔 점 육을 달라는 거, 팔 점 삼을 달라는 거, 이 모두가 과연 옳은가? 옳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지역은 이 금액 가지고 팔억을 가지고 들어가야 되냐? 들어가면 절대 안 된다는 것이죠. 망포역 주변을 팔억 가지고 들어가면 절대 안 된다는 것입니다. 왜 그러냐면 이게 미국발 금융위기가 터졌던 이천팔 년 이 지점부터 쭉 하락을 맞고 완전히 이곳이 맛이 가버린 채 가격이 전혀 오르지 않, 않, 않으면서 갔다는 거죠. 쭉 이렇게. 즉 이때 폭등 장세 때 폭등을 막 폭등이 일어났다가 이때 맞고 미국발 금융위기를 맞고 쭉 안 간 곳이 바로 이곳이다. 근데 그때 몇 점을 달라 했냐면 구 점, 팔 점을 달라 했다. 그때 구 점 팔, 그리고 구 점대하고 팔 점대 사이를 달라 했다. 이 금액대 이곳이. 그런데 아파트 가격이 가지 않았다. 현재 지금 이 시점에서 다시 망포역 주변에서 몇 점을 달라냐면 팔 점 삼에서 팔 점 오 정도를 지금 실거래가를 하고 있는데 이제는 팔억을 달라 해서 구 점대를 달라고 하고 있는 중이다. 그런데 지금 현재 위치가 어떤 위치냐면 이천이십 년도에 이게 여기에 찍혀있는 위치다. 그런 말은 무엇이냐면 앞으로 이곳을 수원시 영통구 망포동 망포역 주변을 팔억 주고 들어갔다면 혹시 속아서 이제는 서울보다는 경기도가 뜬다, 이제는 수도권이 뜬다 이러면서 혹시 몰라서 팔억 주고 들어간다면, 갭 투자로 들어가든지 어쨌든 팔억 주고 들어간다면 우리는 이천삼십 년, 이천삼십 년 이곳의 미래는 정확히 알 수 있는 거죠. 이천삼십 년, 이천삼십삼 년 미래는 정확히 알 수 있는 겁니다. 무엇이냐면 지금 팔억 주고 들어간 가격은 계속 팔억이다. 십 년 내내 팔억이다. 로 우리는 알 수 있을 겁니다. 이상으로 오늘 수원시 영통구 망포동 아파트 분석을 해보았습니다. 팔억 주고 들어가면 안 되는 곳이고 칠억 오천도 비싸다 생각하고 칠억도 비싸다고 생각되어지는 지역입니다. 이상으로 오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